오늘 뭐 먹을지 고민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올입니다. 한옥이 가득한 이곳 전주에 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바람이나 쐬러 쓱 왔는데요. 아, 여기 오면서 정말 도대체 뭘 먹어야 잘 먹었다 소문이 나나 고민을 참 많이 하면서 왔습니다. 그래서 함께 온 친구와 입맛 따라 메뉴를 맞춰보면서 결정한 곳, 첫 번째는 서호관입니다. 네, 뭐 특별히 외관상 화려할 건 없는 곳인데요. 일단 여긴 전주 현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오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서호관부터 전주 오키네랑 뭐 조점례 남문 피순대, 뭐 남부시장에 있는 현대옥 본점, 반야 돌솥밥, 뭐 초장집, 호남각, 그리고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뭐 가맥집이죠. 전일가보까지 별별 유명한 곳은 다 추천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선택한 곳은 바로 이 서호관입니다. 네, 쓱 들어가 보는데요. 이때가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경인데 뭐 전 처음에 가게 문을 아직 안 여신 건가 싶었어요.
안 하시나 봐. 계세요?
예?
몇 시부터예요?
예?
몇 시부터 영업하세요?
식사 몇 분인데요?
두 명이요.
예. 앉으세요. 해드려요.
아, 예.
네, 여긴 주로 저녁에 술 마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 곳 같았고요. 여기 다녀오신 분들 얘기 들어봐도 술안주로 뭐 좋다네, 뭐 어쩌네, 뭐 그런 얘기도 많았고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점심인 지금 시간이 상당히 한가로워 보였습니다. 자, 메뉴를 봅니다. 한우를 메인으로 하는 곳이기에 고기가 주를 이루고요. 이 중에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한 게 일단 불낙을 메인으로 하고 엘에이갈비하고 소 불고기를 어, 정말 먹고 싶어서 어마어마하게 뭐 고민을 많이 했는데 둘이서 먹기에는 아무래도 너무 많이 남을 것이 분명했고 여기 이제 불낙이 그렇게 맛있다길래 저희는 불낙만 주문했습니다.
강한 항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배고프기 시작했습니다.
한정식 먹을래? 저녁에?
저녁도 미리 고민하기 시작했고요. 오매불망 기다리니 반가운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뭐 다른 음식점하고는 크게 다를 거 없는 그런 밑반찬으로 보이긴 하죠. 멸치볶음이나 오이지 무침, 뭐 무채, 가지, 시금치 뭐 이런 게 나오는데 근데 이때부터 조금씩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이 밑반찬이 일단 기본 이상입니다. 맛있어요. 뭐 집에서는 이 정도면 뭐 밥 금방 먹잖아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온 뭐 우리의 메인 메뉴 불낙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 끓여서 나오기 때문에 불을 켜면 바로 자글자글 먹음직스럽습니다.
이 미, 미나리.
어, 거참 볼 때마다 침이 도네요. 일단 낙지랑 불고기의 미나리의 향도 좋고 요소요소 입맛 돌게 해줍니다.
향이 있다.
강한 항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처음에 든 생각이 뭐냐면 어, 오늘 먹을 게 참 많은데 이거 어떻게 적당히 먹고 조절을 할까 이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요. 네, 슬슬 골고루 잘 익도록 휘적거려 주고요.
형 이거 바로 먹어도 되죠?
먹어도 돼 이제.
먹어보는데요. 일단 국물을 먹는 순간 감탄. 아, 이거를 저녁에 먹었어야 했나? 이런 생각을 잠깐 했고, 고기를 먹을 때도 감탄.
이게 불락이야! 불락 맞아! 잘 먹겠습니다.
이 반찬들하고 조합은 또 왜 그렇게 좋은지. 아니 그리고 사실 전 이때만 해도 반찬은 이게 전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이때부터가 진짜였습니다. 아, 내가 전주에 왔구나 싶은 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생각도 못한 꼬막이 싱싱하게 나왔고요. 김치도 더 나오고 꼬막은 또 더럽게 맛있어. 오징어 섞인 야채전 나오고요.
야, 먹어봐라. 맛있어? 응.
잡채도 나오고요. 여기다 누룽지까지. 이 누룽지는 우리가 흔히 먹는 또 그런 누룽지가 아니라 걸쭉하니 그 암튼 깊이가 있어요. 배가 부른데 계속 들어가는 누룽지. 둘이 먹는데 이 정도면 사실 뭐 여기에 생선 나오면 거의 한정식 아니겠습니까? 뭐 고작 불낙 하나 먹으러 왔는데
서울에 이렇게 주는 데 있나? 이렇게까지 안 주지.
이때부터는 사실 배부른데 주신 게 아까워서라도 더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른 메뉴 시켰으면 정말 많이 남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두 명이서 먹기 벅차다. 뭐가 제일 맛있어?
불락, 불락.
<clears throat> 어? 불락? 불락에서 국물이 제일 맛있냐?
음, 짭짤해.
졸여가지고 밥이랑 이렇게 좀 쓱쓱 비벼서 먹으면 딱이지.
음, 딱이야.
반찬은?
완전 배불러서 다 못 먹어.
뭐가 제일 맛있어?
나 김치.
김치? 다 맛있다, 야.
네, 삼만 이천 원. 맛있게 드셨어요?
아, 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배불러.
네, 이렇게 서호관에서 든든하게 점심을 먹고 이제 전주를 둘러보려 나섭니다. 전주하면 뭐 사실 많은 게 많이 없어서 뭐 한옥마을 가야죠. 음, 토요일 낮이기에 많은 분들이 놀러 오셨더군요. 매번 여기 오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런 한옥 느낌의 건축물들이 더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매번 시멘트 깍두기 같은 건물들만 매번 늘어나는 게 참 아쉬웠습니다. 우리만의 무드를 유지한다면 유럽보다 뭐 더 멋진 건축물들이 많았을 텐데 말이죠. 아쉽습니다. 아무튼 전주의 명물 중 하나죠. 디저트로 오랜 전통의 풍년제과 전주 초코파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골라.
이 전주에는 두 가지 풍년제과가 있는데 뭐가 원조냐 하는 궁금증이 있어서 알아보니까 집안 싸움 히스토리가 있더군요. 이 집안의 그 사위가 예전에 한번 집안 싸움 끝에 브랜드를 팔아버렸대요. 그러고서 풍년제과 상표를 못 쓰게 되니까 알파벳 피엔비를 쓰다가 법적 분쟁 끝에 지금의 피엔비 풍년제과가 되었다라는, 따지고 보면 원조는 여기가 맞는 것 같다 하는 그런 믿거나 말거나지만 알려진 히스토리는 그렇습니다.
열어서 먹어야 돼.
워낙 다양한 빵이 있는데
니는? 미니 먹어야겠다.
메인이죠. 오리지널 수제 초코파이 미니를 선택했고요. 요거는 호두와 딸기잼, 뭐 초코의 조화가 은근 매력 있습니다. 뭐 터무니없이 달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리고 이동해서 또 뭘 먹을까 하며 메인 스트리트로 가보는데 말이죠. 북적북적 사람이 많긴 하더라고요.
어, 이거 뭐야? 맛있겠다. 닭꼬치 먹으려고 줄 서 있는 거야?
아니 글쎄 무슨 닭꼬치 하나 먹겠다고 줄을 서요? 지금 여기가 그냥 다 꼬치입니다. 이걸 왜 줄 서서 먹죠?
그냥 닭꼬치인데?
라며 줄을 섭니다. 군중 심리가 이런 건가 봐요. 왜 먹나 궁금했는데 음, 뭐 제가 확인을 해드리고자 섰습니다. 딱 보기에는 그냥 닭꼬치인데 과연 뭐가 다를지, 뭐 순한 맛, 매운맛 종류가 있고 치즈 토핑이 기본으로 올라가고요. 이렇게 굽는 거 구경하면서 자그마치 이십오 분 기다려서 사천 원짜리 닭꼬치를 드디어 받았습니다. 여태 살면서 가장 힘들게 받은 이 닭꼬치의 맛.
먹어라. 먹어봐. 가자. 매콤한 그냥 먹어. 그냥 닭꼬치. 그지?
네, 그저 뭐 웃음만 나왔고요. 더 맛있는 걸 찾아서 두리번거립니다. 이 동네는 현재 이 의상 대여와 뭐 전동 바이크가 트렌드인 것 같더군요. 좀 뭔가 다양하게 갖춰지면 좋겠는데 꼭 이렇게 유행되는 건 뭐 다 따라하는 경향이 있죠. 어쨌거나 전주 특집은 길어지니까 일 부는 여기서 잠깐 끊어가겠습니다. 이 부에서 분위기 끝내주는 전통 찻집부터 방탄소년단이 다녀간 한정식 집까지 전주다운 저녁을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부가 진짜죠. 그럼 이 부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